오늘 아침으로는 계란이랑 식혜 이렇게 먹습니다. 반숙란을 샀는데 너무 짜서 물에 담가놓고 먹거든요. 그래서 짜요. 근데 지금 계란 맛이 하나도 안 느껴져요. 감기에 심하게 걸렸었는데 지금도 낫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수염 그냥 빠졌고 첫 끼예요. 아무 맛도 안 나. 코로나는 아니겠지?
아닌 것 같아.
코로나 했는데 음성으로 나오긴 했어.
어제 병원에 가서도 물어봤어.
뭐라고?
코로나 같냐고. 아닌 것 같대.
왜?
요새 코로나 독해요. 이러면서 아저씨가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 진짜 힘들었는데.
열도 없고 아닌 것 같대.
열은 없어. <laughs> 맞아, 열이 있대, 코로나는.
응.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미치겠다니까.
근육통도 엄청 심하대.
아, 그건 심하지 않은 것 같긴 해. <laughs> 금요일 오후부터 약간 목이 칼칼한데 싶었는데 토요일날 자유수영을 갔다 왔거든요.
코로나 걸리면.
집에 왔는데 갑자기 몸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날 사촌 언니들이랑 집에서 놀아가지고 언니들이 또 안 가. 그래서 저녁까지 한참 이렇게 있다가 언니들 가고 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바로 잤어요. 그날 토요일에서 일요일에 넘어가는데 잠을 못 자겠는 거예요. 한 30분에 한 번씩 계속 깨가지고 목도 따갑고 코도 막히고 막 이래갖고 일요일날 하는 병원이 있나 하고 알아봤더니 세상에 일요일 진료 보는 병원도 집 근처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살겠다고 그 병원 오픈 시간 맞춰갖고 일어나가지고 애들 산책도 시키고 저 병원도 갔다가 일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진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약 기운 때문에 정신이 몽롱해갖고 거의 일, 월, 화, 수 4일 정도를 정신이 없어.
내가 엄청 센 약을 준 것 같아. 너가 먼저 일요일에 받아온 약이.
계속 너무 활동을 안 하고 그러고 있으니까 살찌더라고요. 기분 나쁘게. 몸은 살 빠졌어야 될걸. 기분.
많이 먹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맛이 느껴져.
진짜 싫다.
<laughs>
탐욕스러운 햄스터 같아.
맛이 느껴져. 아주 힘든 일주일을 보내고 있어요. 머리도 좀 아픈 것 같아요. 여름 감기는 개도 안 걸린대. 우리 개들은 감기 걸린 적 없어. 이거 먹고 짜 못 먹을까?
오므라이스.
<laughs> 돈가스 오므라이스 먹고 싶어? 그거 먹자. 이따가 오므라이스 먹을 때 켤게요. 안녕. 저녁 쌈치김밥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아, 사귄 지 하루 만에 헤어지고 싶지 않네.
<laughs>
애들 반응은 어때?
근데 얘는 셰프인 것 같은 거 눈치 깠어?
이제 고로 영업만 열심히 하면 된다.
전혀.
대단해. 난 생각도 못 해본 방법.
그야 당연하지.
봐봐. 모르지? 밥이 왜 이렇게 지려, 이씨. 엊그제 사갖고 아주 그냥 방실방실해요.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요. 나 이거 쿠키 봐도 돼? 쿠키?
응, 가.
짠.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요. 그냥 쿠키 바로 사 먹는 게 더 맛있긴 해.
이거 써볼래? 훨씬 낫다.
언니가 수경을 샀대서. 어때?
멋있어. 잘하는 사람 같아.
근데 시야가 얘는 살짝 보라색이네.
응.
확실히 눈 압박이 좀 덜하네.
어때?
난 좋아. 오! 도대체 누가 더 나쁜 놈일지 혼자 맞추고 있어. 아이스크림 소녀 너무 예쁘지?
응. 덕만이.
<laughs> 정만이. 우리 내일 뭐 먹지? 우리 내일 일단 미역국을 내가 녹여놨거든?
응.
아침은 미역국 먹고
아웃백 먹을까? 뭐 시켜 먹을까? 맛있는 거?
시켜 먹어? 너 더현대 가고 싶다면 안 가도 돼? 아니 집에 있을까?
근데 이거 먹으니까 라면 먹고 싶다.
악순환이다.
악순환이다. <laughs>
<laughs> 강아지가 든든해. 꼬질꼬질. 다리털 자란 거 봐. 좀 깎아줘야겠는데 이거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응? 응, 그냥 보는 거야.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더워해. 또 더워? 탕아, 탕아, 탕이 더워. 응. <laughs> 귀여워. 이리 와봐. 응. 응.
쟤는 안 와.
일로 올라와. 어. 너 졌어. 오늘은 happy happy birthday. 원래는 미역국도 잘 안 해먹기는 하는데 끓여놨어갖고. 제가 미역국을 좋아해서 한 번씩 해먹어요. 이거랑 그냥 계란말이 해서 먹으려고요. 아이고, 우리 애기 귀여워. <laughs> 일로 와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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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하게 잡채. <laughs> 맛있어요, 이거. 파도 있고. 파. 얼려놨거든요. 자, 이거 쓰고 남은 거. 얘는 색감만. 계란말이 하려고 만들었고.
넣어요. 이거 볶으면서 계란말이를 만들어요. 맛있겠다. 이렇게 느낌이 나니까. 계란말이 완성. 이봐. 김치. 준비 끝. 잘 먹겠습니다.
잡채는 또 뭐야? 이거 한 거야?
잠들어 있던 놈을 찾았다.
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잘 먹을게.
맛있지? 계란말이.
맛있어? 잠들어 있던 건데 냄새 안 나? 대기업 놈들 밀봉을 철저하게 했구만.
아, 진짜 제법이야.
음.
자, 깎아줄까? 상관없 괜찮아. 하고 앉은 자리에서 씹어 먹어버리겠다. 며칠 전에 한 번 먹었는데 맛있어서 오늘 시켰습니다. 다운타우너가 좀 맛이 없어져가지고 원래 다운타우너가 이 crinkle cut 감튀였는데 민자 감튀인데 막 눅눅하고 맛이 없어갖고 여기를 새로 시켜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어니언 링 버거 이거 되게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후식은 요아정 초코실 추가하고 딸기 팝팝도 추가하고 이건 집에 있는 거 썰었어요. 언니가 초코를 좋아해서 초코, 저는 과일. 샤이니. 따끔따끔 부어있는 목에 코팅되는 것 같아.
기강을 잡어.
초코쉘은 되게 조금 준다, 이 지점은. 이렇게. 비요뜨 같은 느낌? 이렇게. 감기가 다 낫는 느낌이랄까. 와, 띠가 지금 심상치 않게 있어. 빨리 와봐.
귀여워. 바닥이 오흥, 바닥이 오흥. 동글동글 귀 오리고 발바닥을 비포 덥수룩 덥수룩. 이거는 남겨놔야 미용할 때 이쁘게 미용이 되니까. 조금 자를까? 너무 긴가? 칼꼼. 배도 좀 밀자, 더우니까. 이렇게 깨끗하게 밀어주면 여기가 보이면 좀 시원해요. 이만큼.
털고 가, 한번. 털어. 털어, 몸.
주의. 바닥을 엄청 끌고 다녀서 이만큼밖에 안 자라요. 하는 김에 같이 해야지. 오, 이거 땀나. 심박이 190까지 올라. 이건 내 취향 아니다.
그래놓고 stepper를 사?
그래서 당근했잖아. 이렇게인가? 뭐가 맞는 것 같아?
둘 다 되게 이상해.
이것도 안 맞는 것 같아. 근데 내가 이거 한번 해볼게. 이렇게 찍어줘. 3초 했나?
7초 버텼어.
뭐야? 오! 뭐지? 아, 무적기래. 어떻게 하는 거지?
너만 봐, 봉봉이가.
아픔 보이나 봐.
하나 여기 있어. 하나 여기 있어. 이거 이러고 있었어? 박스를? 아유, 성성하다, 성성하다.
무서워, 무서워. 꼈네, 완전히.
어디?
여기 지금 입구가 좁네. <laughs> 내가 먹고 싶은데 못 벗었어.
일로 와봐.
걔가 어떻게 반가운데.
반가운데 걔가 코가 이게 무슨 일이야?
메타몽으로? 하필 또 메타몽이야?
진짜 골 때린다 너 하는 짓이. 이거 봐, 빠지지도 않아.
아, 꼈어. 제대로 꼈어, 저기. 이게.
빠지지도 않아. 여기 초코 티코 껍데기를 내가 버려놨거든.
아유, 바보야. 그걸 그렇게 핥으려고.
웅아, 왜 그랬어? 이리 와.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사고뭉치. 빨리 오길 잘했네.
괜찮아? 기분 좋아?
뿐이라도.
그루밍도 못했어. 쉬는 했어?
에휴, 쉬는 했어. 또 그 와중에.
응. 기분 좋아졌어? 응? 앞이 안 보이는 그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아니?
너 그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네가 알아?
응? 그것도 모르면서.